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간염 표지자에 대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A형 간염이죠. A형 간염은 E형 간염하고도 비슷한데 얘는 급성밖에 없죠. 만성으로 진행하지 않는 질환입니다. 그걸 반드시 이해해두고 넘어가야 되고요. 그 다음에 얘 같은 건 마, 마커는 아이지엠 안티 에이치에이브이와 아이지지가 있습니다. 아이지엠은 급성 A형 간염을 의미하고 아이지지는 예방접종이나 과거 감염을 의미합니다. 이해되셨죠? 어, 요게 양성인 경우는 급성, 요게 양성인 경우는 예방접종이나 과거 감염. 뭐 둘 다 양성인 경우도 어, 있을 수가 있을까 싶은데 거의 없겠죠. 근데 뭐 옛날에 A형 간염에 과, 감염됐는데 다시 한번 음, 걸렸다? 뭐 이런 경우가 있을 수 있겠는데 문제에서 보지는 못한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그다음에 C형 간염 같은 경우는 어, 조금 복잡한데 안티 에이치씨브이와 에이치씨브이 알엔에이가 있습니다. 얘는 이제 면역학적 검사로 양성이냐 음성이냐가 나오는 거고 얘는 피씨알을 하는 거죠. 자, 특이한 거는 에이치씨브이 같은 경우는 안, 아이지엠이냐 아이지지냐가 나눠지지 않습니다. 그냥 안티 에이치씨브이라고만 합니다. 자, 의미를 보면 안티 에이치씨브이가 양성이고 알엔에이가 양성인 경우에 또 두 가지가 있을 수 있죠. 간 기능이 증가한 경우는 급성 C형 간염으로 볼 수 있고 간 기능이 정상인 경우는 만성 C형 간염으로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요게 좀 특이하죠. 요게. 음, 만성 C형 간염도 뭐 간 기능이 증가할 수야 뭐 있겠지만은 일단은 간 기능이 정상인 경우는 만성 C형 간염으로 본다고 하는 것 같아요. 네, 어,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 antibody만 양성이고 알엔에이가 음성인 경우는 이제 과거 감염인 경우, 과거 감염인 경우가 되겠고, 그리고 antibody가 음성이고 알엔에이가 양성인 경우는 초기, 초기 급성 C형 간염이 되겠죠. 다시 한번 볼게요. 어, 둘 다 양성인 경우는 확실히 감염이에요. 확실히 감염인데 간 기능이 증가한 경우는 급성, 간 기능이 정상인 경우는 만성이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antibody만 양성이고 알엔에이가 음성인 경우는 어 이제 과거 감염, 과거 감염이 되겠죠. 그리고 antibody가 음성이고 알엔에이가 양성인 경우는 어 얘는 이제 초기. 아, 되게 헷갈리네요. 그 다음에 이제 그 antibody 에이치씨브이에 대한 antibody가 두 종류가 있는데 측정 방법에 따라서 어, 이아이에이가 있고 리바가 있습니다. RIBA. 음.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얘가 좀 더 센서티브한가 봐요. 그래서 이아이에이가 양성이면서 RIBA가 음성인 경우는 false positive다 라는 것까지 체크해두고 넘어갈게요. 그 다음에 이제 B형 간염이 좀 특이한데 요거 같은 경우는 좀 어려워요. 어려우니까 요게 이제 요 이번 강의의 핵심이 되겠죠. 보도록 할게요. 먼저 HBS HBS antigen 같은 경우는 보균, 보균자냐 아니냐. 그러니까 HBS antigen이 양성이면 일단 얘는 B형 간염 있는 거예요. B형 간염 걸린 거예요. 그쵸? 그 다음에 이제 HBS antibody 같은 경우는 간염 증상 소실. 그러니까 B형 간염에서 완치된 거죠. 완치된 거. 음, 그리고 얘는 평생 지속돼요. 그 다음에 이제 어, HBC antibody, anti HBC 같은 경우는 아이지엠과 아이지지를 나눕니다. 특별하게. 그래서 얘는 급성이냐 만성이냐를 좀 구분하는 애인데 아이지엠이 positive면 급성이겠고 아이지지가 positive면 만성이겠고 그 다음에 둘 다 positive면 만성 감염 중에 급성 악화된 경우가 되겠죠. 이해되셨죠? 음. 음. 얘가 이제 재활성기다라고 되어 있는데 어 요거는 조금 용어 정리를 뒤에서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음, 용어 정리를 좀 뒤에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자, 그 다음에 음, IgE antigen과 그 다음에 HBV 디엔에이가 있는데 얘네 두 개가 이제 바이러스 활동성에 대한 지표죠. 활동성에 대한 지표인데 얘네 둘이 완전히 따라가진 않아요. 완전히 따라가지, 물론 급성, 급성 B형 간염에서는 둘이 좀 거의 따라간다 보면 되는데 만성 B형 간염에서는 예, 어, HBe antigen 같은 경우는 양성에서 음성으로 전이, 전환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음, 그래서 그게 이제 어, 굉장히 만성 B형 간염에서 중요한 포인트 중 하나인데 어, 그런 전이 과정이란 게 있다는 거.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안티 어, 에이치비이, anti HBe 같은 경우는 이제 HBe antigen에 대한 antibody죠. 얘 같은 경우는 양성화되면 얘는 이제 바이러스에 대한 낮은 전염력, 낮은 전염력을 의미한다. 그쵸? 보통 얘가 생기면 엘에프티가 정상화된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프를 한번 볼게요. 얘는 이제 급성, 급성 B형 간염일 경우에 이런 어, 경과를 띈다. 먼저, 가장 먼저 우리 에이치비브이에 대한 보균자, 보균을 뜻하는 HBs antigen이 쭉 상승하죠. 쭉 상승해서 대충 이십사 주까지 증가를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사이에 그 B형 간염의 활동성을 의미하는 HBV 디엔에이와 HBe antigen이 요, 요 구간, 대충 요 그 HBs antigen하고 비슷한 구간에 이렇게 뜨죠. 여기가, 여기가 이제 활동성이 굉장히 높다는 거고, 그 사이에 이제 활동성하고 비례해서 symptom, 완전히 뭐 비례하지 않지만 이게 중요하진 않아요. symptom이 굉장히 어, 나타나고, 그리고 요 구간에 이제 엘에프티도 뜨게 되어 있는 거죠. 완전히 일치하냐 아니냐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안티, 아니 그 HBe antigen이 없어지는 시간으로 하여금 anti 에이치비이가 생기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음, HBs antigen이 생기고 나서 얼마 안 있다가 어, anti 에이치비씨가 생깁니다. anti HBC. 자, 그리고 여기서 참고로 HBC antigen은 혈액에 존재하는 애가 아닙니다. 간세포 안에만 있는 애예요. 그래서 혈액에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HBC 같은 경우는 antibody밖에 없어요. 안티. 그렇죠? 음. 그래서 요 anti 에이치비씨가 증가하는데 초기에는 아이지엠의 형태로 증가하다가 나중에는 IgG 형태로 바뀌게 되는 거죠. 그러다가 이제 그 B형 간염이 완전히 나을 때쯤에는 요 anti 에이치비에스가 나타나기 시작하죠. 요때부터는 이제 B형 간염이 완전히 나았다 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렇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만성입니다. 만성. 만성 B형 간염의 경우에는 요런 경과를 어, 보이는데 보도록 할게요. 자, 크게 어, 네 가지 phase가 있어요. 네 가지 phase. 먼저 가장 첫 번째로 면역 관용기가 있습니다. 면역 관용기. 어, 대부분의 만성 B형 간염 같은 경우는 태어날 때부터 B형 간염의 보균자로 태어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살면서 한 번도 B형 간염에 대한 그런 급성 악화라든지 증상이라든지 이런 거를 보이지 않아요. 처음에. 그때 상태로 우리가 면역 관용기라고 보이는 거예요. 자, 이때는 음, HBV 디엔에이는 굉장히 많습니다. 보균자니까. 그리고 당연히 HBs antigen도 많죠. 그리고 요때는 HBS, 아, HBe antigen이 positive인 상태입니다. 그 상태로 증상도 없고, 그리고 어, 요 엘에프티도 간 기능도 정상이죠. 그렇게 잘 지내다가 어, 급성 악화가 되는 경우를 나타내는데, 음, 요 급성 악화는 어, 이제 immune active, 면역 반응기라고도 하고 면역 활동기라고도 하고 혹은 immune clearance, 이건 좀 옛날 용어인데 면역 청소기라는 말도 씁니다. 근데 요즘에는 헷갈려가지고 이제 다른 용어를 쓰는데 요 빨간 글씨로 정리가 됐다고 하네요. 요거는 이제 나중에 다 어, 네 가지 phase를 다 본 다음에 한꺼번에 정리가 되고, 대부분 이제 이 면역 반응기나 면역 활동기라고 하면은 요 두 번째 phase를 나타낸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이때는 엘에프티가 증가합니다. 엘에프티가 증가해요. 그러면서 증상이 나타나죠. 그렇죠? 그리고 HBV 디엔에이는 이렇게 들쑥날쑥하는데 문제에서는 그냥 HBV 디엔에이도 양성, 어느 정도 양성으로 양성 수치를 보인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물론 엄밀히 말하자면 면역 관용기, 그러니까 잠잠할 때보다는 디엔에이가 조금, 조금 낮아져요. 왜냐면 싸우니까, 간세포에서 이 면역 반응으로 싸우니까 이 디엔에이가, HBV 디엔에이가 조금 낮아지지만, 그렇지만 이제 음, 아직은 어, 존재한다라는 거죠. 그러다가 이 시기를, 이 시기를 한번 거치고 나면 면역 어, inactive, 그러니까 비증식기, 비활동기라고 부르는 요 상태를 거치게 되는데, 이때 뭐 immune control이라고도 한다고 하네요. 이때는 뭐 면역 조절기라고 하기도 할 것 같아요. 아무튼 비증식기, 비활동기가 조금 더 의미 있는 말인데, 이때는 특이한 게 면역 관용기랑 다르게 HBV 디엔에이가 굉장히 낮아집니다. 굉장히 낮아져요. 그리고 간 기능도 당연히 flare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낮아져 있고, 그리고 특이한 게 한 번 싸웠기 때문에 한 번 싸우고 나서는 요 HBe antigen도 음전이 됩니다. 음전.
음전이 돼요. 물론 이렇게 음전이 됐다가 다시 양전되는 경우도 있어요. 예, 다시 양전이 되면서 갑자기 면역 반응기나 활동기로 다시 넘어가는 상태도 있지만 대부분은 이제 음전이 되고 나면은 음전 상태로 쭉 유지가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어, 얘가 음전됐으니까 anti 에이치비이도 양성이 나오죠. anti 에이치비이도 양성이 나오죠. 자, 근데 그러면 B형 간염이 완치된 거 아니냐? 아닙니다. 왜냐면 HBs antigen은 아직까지 양성이기 때문이에요. 아직까지 양성. 자, 근데 그 상태로 다시 한번 좀 급성 악화 비슷하게 나타날 수 있는데 이거를 이제 immune reactive, reactive, active가 아니라 reactive, 재활성기라고 봅니다. 재활성기. 이것도 어떻게 보면 급성 악화의 한 형태겠죠. 급성 악화의 한 형태. 그래서 얘는 이제 엘에프티도 증가하고 디엔에이도 증가하는데, 그쵸, 똑같죠. 요때랑. 근데 한 가지 다른 거는 HBe antigen이 음전됐다는 거. 그래서 요즘은 요게 헷갈리기 때문에 뭐 면역 탈출기, immune clear escape라는 말도 쓰죠. 그래서 이게 헷갈리기 때문에 어 그냥 단순하게 HBe antigen 양성 면역 활동기, HBe antigen 음성 면역 활동기, 이렇게 이천십팔 년도부터는 이렇게 용어를 구분한다고 하네요. 그러다가 다시 어 면역 비증식기로 넘어갈 수도 있고 혹은 어 완치가 돼가지고 이제 디엔에이도 정상, 엘에프티도 정상, 그리고 HBs antigen이 더 이상 검출되지 않고 anti 에이치비에스가 검출되기 시작하면 이건 이제 만성 B형 간염이 완치된 거죠. 어 근데 이렇게 B형 간염이 완치된 경우는 굉장히 좀 어려운 케이스이고 대부분은 이런 phase를 계속해서 반복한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B형 간염의 치료의 적응증. 아까 C형 간염 같은 경우는 어, 뭐 엘에프티가 어떠냐 뭐 이런 거하고 상관없이 그냥 C형 간염 알엔에이가 positive인 경우엔 다 치료해야 했어요. 근데 얘 같은 경우는 어, 엘에프티가 두 배 이상, 그러니까 엘에프티가 증가하고 B형 간염 디엔에이가 증가한 경우에만 치료를 하는데 그게 뭐죠? 바로 얘와 얘가 되겠죠. 즉 면역 반응기, 면역 활동기, 혹은 재활성기 두 가지가 될 겁니다. 이해되시나요? 어, 자, 그러면 이제 좀 추가적으로 이런 것 좀 정리해보고 넘어갈게요. 자, 에이치비에스가 positive고요. 일단 보균자예요. 그리고 anti 에이치비씨가 IgM positive예요. 그리고 당연히 HBs anti, antibody 같은 경우는 negative인 경우는 뭐냐? 급성, 급성 B형 간염이겠죠. 그리고 만성 B형 간염 같은 경우는 어떨까요? 어, 에이치비에스는 positive고 양성이고 IgG positive겠죠.
자, 그 다음에 감염이 완전히 관해가 됐어. 완전히 다 나았어. 급성이든 만성이든 상관없이 감염이 다 나았어. 그럼 어떻게 돼요? 먼저 HBs antigen, antigen이 negative 뜨고 antibody는 positive 뜨죠. 대신에 아이지지가 positive가 됩니다. 이해되셨죠? 자, 그 다음 백신 같은 경우는 IG, 아, I, 그, 그 에이치비씨, 에이치비씨 antibody가 안 뜹니다. 그리고 그 감염이 아니니까 얘 그 HBs antigen도 negative고 HBs antibody만 positive가 뜨겠죠. 그 다음에 이게 다, 다 음성인 경우는 감염에 취약한 상태다. 자, 요거 정도는 반드시 알아둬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또 보도록 할게요. 어, 또 쭉 볼게요. 똑같은 내용인데 HBs antigen이 positive고 얘네들은 다 음성인 경우는 특이 케이스겠네요. 뭔가 이렇게 보면은 얘가 양성이고 아직까지 이런 에이치비씨 anti, antibody가 안 뜬 상태죠. 그쵸? 요런 경우는 급성 B형 간염의 초기 상태죠. 완전 초기 상태. 그 다음에 이제 HBs antigen이 positive고 둘 다 이제 positive다. 그러니까 IgM, 안, 그 에이치비씨 antibody 아이지엠이 positive고 어, 예, anti 에이치비에스가 음성인 경우는 그냥 일반적인 우리가 생각하는 급성 B형 간염이다. 급성 B형 간염이다. 요 그래프상에서 아, 요 부분이 되겠죠. 요 부분. 그쵸? 자, 그리고 혹은 만성 B형 간염의 그 급성 악화 상태다. 볼 수 있겠고, 그 다음에 이제 HBs antibody가 음성이고 IgM 에이치비씨가 양성이고 얘가 음성 또는 양성인 경우는 음, 이건 좀 헷갈리네요. 이런 경우가 있나? 요 상태를 얘기하나 보네요. 요 상태. 그러니까 HBs antigen은 사라졌는데 얘가 먼저 사라지니까 A, 에이치비씨 antibody 중에 그 아이지엠은 아직 양성이고 어, 그런 상태네요. 그쵸? 이런 경우는 회복한 지 아직 얼마 안 됐을 때를 의미하나 봅니다. 어렵네요. 그 다음에 특이 케이스에서 다. 두 번째 빼곤 다 특이 케이스예요. 그 다음에 아, HBs antigen이 양성이고 그 다음에 total 아이지엠은 음성인데 total만 양성. 얘는 만성 B형 간염이죠. 만성 B형 간염. 그 다음에 이제 어, 아이지지 에이치비씨가 양성이고 아이지엠은 없고요. 그 다음에 에이치비에스가 양성인 경우는 얘 같은 경우는 옛날에 과거됐는데 회복된 상태. 그리고 anti 에이치비에스만 양성인 경우는 백신. 그 다음에 요거는 뭐 중요하지 않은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또 마지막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를 하나하나씩 맞춰보는 방식으로 할게요. 자, 첫 번째 같은 경우는 HBs antigen이 양성이고 anti 에이치비씨가 IgM 형태로 있다. 그쵸? 요런 경우는 급성 비형간염이 되겠죠. 그 다음에 어, 아이지지인 경우는 만성 비형간염이 되겠죠. 그 다음에 그 밑에 같은 경우는 달라진 게 뭐냐? 어, 달라진 게 이제 B형, 그 I, 에이치비이 antigen이 음전이 됐죠. 이 같은 경우는 음전, 그러니까 세 가지 phase, 만성 비형 간염의 세 가지 phase 중에서 우리 reactive phase, 그쵸? 가 되겠죠. 어, 그쵸. 아니면 아니면 그 비증식기 inactive phase가 되겠구나. 어, 그쵸. 그쵸. 그 세 가지 phase 중에서 세 번째 phase, inactive phase 혹은 그러니까 요거 세 가지 phase 중에서 요거 inactive phase나 아니면 reac, reactive phase, 이 두 가지를 의미하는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음, I, HBs antigen이 양성이고 이게 둘 다 양성인 경우가 있나? 이게 있나요, 이게? 모르겠는데 이거부터. 그 다음에 아, 이거 굉장히 특이 케이스일 것 같아요. anti 에이치비씨가 아이지지인 경우는 음, 글쎄요. 만성 비형간염인데 나아가는 과정? 아, 뭔가 heterotypic, 그러니까 다른 종류의 비형 간염이 이렇게 섞여 있는 경우구나. 그래서 뭔가는 나았는데 뭔가는 감염되는 거. 십 퍼센트 정도나 십 퍼센트나 된다고 이게? 볼게요. 그 다음에 얘 둘 다 없어. 둘 다 없고 얘만 아이지엠이야.
급성, 얘 아까 얘기했죠. 그 급성 B형 간염의 초기. 그쵸? 그 다음에 얘 같은 경우는 나은 거, resolution 된 거. 얘 같은 경우는 백신. 그쵸? 어, 다 맞고 있어요. 그 다음에 얘 같은 경우 마지막으로 얘 같은 경우는 false positive. 아, 굉장히 특이한 케이스네요. 자, 그래서 일반적인 케이스는 다 이제 아는 것 같아요. 음, 일반적인 케이스는 아는 것 같고 헷갈리지 않게. 아, 이것도 나중에 또, 또 보면 또 헷갈릴 것 같단 말이야. 급성 바이러스 간염의 그 선별검사. 선별검사는 네 가지예요. A형 간염에 대해서 IgA, IgM. 그리고 B형 간염에 대한 두 가지. 에이치비, 에이치비에스 antigen과 IgM, 에이치비씨. 그리고 세 번째로, 네 번째 마지막으로 anti 에이치씨브이까지. 자, 문제 좀 풀어볼게요. 이십삼 세 남자가 피로감으로 왔다 등등등등 했는데 일단 볼 거는 에이에스티와 에이엘티가 증가돼 있죠. 그리고 표지자 검사를 볼게요. 먼저 에이치비에스 antigen이 양성이니까 얘는 보균자네요. 보균자고 아이지엠이 positive네요. 자, 요것만으로 우리 얘는 급성 B형 간염으로 알 수가 있겠죠. 당연히 에이치비에스 antibody는 음성이겠고 에이치씨브이 이건 뭔가요? 알엔에이겠죠? HCV RNA 혹은 anti HCV, 아무튼 음성이래요. 문제가 좀 이상하네. A형 간염도 아니고 그 다음에 HBe antigen이 양성이네요. 얘 같은 경우는 이제 어 글쎄요, 급성 B형 간염이니까 얘도 같이 뜬 거겠죠. 그리고 HBe antigen은 당연히 음성이겠죠. 그리고 B형 HBV 디엔에이도 양성이네요. 그쵸? 자, 얘 같은 경우는 이제 에이치비브이의 급성 에이치비브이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만성 B형 간염 바이러스 보균자에서 급성 A형 간염이 발생한 경우는, 자, 먼저 보균자니까 얘는 positive가 떠야겠죠. negative인 건 나가리. 자, 그 다음에 어, I, IgM anti HBC. 어, 이거는 급성 B형 간염을 의미하는 건데 당연히 아니겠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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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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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하냐. 오 번이 나가리고 그 다음에 얘가 positive면 안 되겠죠. 그래서 일 번과 사 번이 나가리. 음. 그리고 IgM anti HAV 얘가 positive여야겠죠. 답은 삼 번. 자, 그 다음에 음, 인도와 파키스탄에 여행했다.
이거부터 뭔가 A형 간염 필 나는데? 이상한 약간 지저분한 데 갔다는 소리잖아. 자, 볼게요. 음, 오른쪽 윗배 압통, 간이 만져짐. 간염이네요. 간염. 공막 황달. 간염이죠. AST, ALT 떴고, 빌리루빈도 떴고, A 이거 뭐 뭐죠? 에이엘피겠죠? 음, 이것도 떴고, 아무튼 떴고, 감마 지티피도 뜬 거죠. 음. 어 근데 안, IgM anti 에이치에이브이가 음성이네. 그리고 얘가 양성이니까 얘는 예전에 걸렸거나 백신 맞았거나 둘 중 하나고, 그 다음에 anti HBs positive니까 예전에 걸렸거나 백신 맞았거나, 그리고 B형 간염도 아니고 C형 간염도 아니고, IgM anti HDV B, D형 간염도 아니고 E형 간염이네요. E형 간염. A형 간염이나 E형 간염이나 비슷하니까. 자, 이렇게 문제 풀이까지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